고전의 지혜를 현대의 삶으로 연결하는 채널 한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나를 가장 잘 챙겨주던 사람에게 결정적인 순간 뒤통수를 맞거나 지나치게 친절한 제안 뒤에 감춰진 함정을 뒤늦게 발견한 적 말입니다. 인류 역사는 적보다 무서운 아군에 대한 경고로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네 글자는 동양 역사상 가장 위험했던 인물의 별명이기도 합니다. 바로 구밀복검, 즉 입 안의 꿀과 뱃속의 칼을 의미합니다. 이 역설적인 비유 속에서 우리는 사람을 보는 안목과 나를 지키는 지혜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구밀복검의 충격적인 유래와 현대사회의 교묘한 가스라이팅, 그리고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법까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구밀복검의 글자 뜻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밀, 입에 꿀, 듣기에 좋은 감언이설, 지나치게 친절한 태도, 칭찬을 의미합니다. 복검, 배 속의 칼, 겉으로 드러내지 않은 흉계, 시기, 질투, 혹은 상대를 무너뜨리려는 의도입니다. 이 사자성어의 무서움은 꿀과 칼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칼만 있다면 경계하겠지만 꿀이 발라져 있기에 우리는 무방비 상태로 다가가게 됩니다. 동양에서는 이를 표리부동의 극치로 보며 인격적으로 가장 비열한 상태를 경계할 때 이 말을 사용합니다. 지식 및 유래 심화. 이 말의 주인공은 당나라 현종 때의 재상 이임보입니다. 그는 무려 19년 동안 권력을 휘둘렀는데 그 비결이 바로 구밀복검이었습니다. 이임보는 사람을 대할 때 늘 미소를 지으며 달콤한 말로 상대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뒤에서는 황제에게 참소하거나 음모를 꾸며 정적들을 차례로 제거했죠. 당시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입에는 꿀이 있고 배에는 칼이 있다고 수군거렸습니다. 그의 말만 믿고 마음을 놓았던 수많은 인재들이 소리 소문 없이 몰락해갔습니다. 결국 그의 권력은 당나라를 쇠퇴의 길로 이끌었고 사후에는 그가 저지른 악행이 드러나 관이 파헤쳐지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역사는 말합니다. 지나친 친절은 독이 든 성배일 수 있다는 것을요. 이임보 같은 인물은 시대를 막론하고 어디에나 존재해왔습니다. 현대적 해석 및 심화 적용. 오늘날의 구밀복검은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의 칼이 정치적 숙청이었다면 지금의 칼은 심리적 지배와 사회적 매장입니다. 첫째, 가스라이팅과 조종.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라는 달콤한 꿀을 바른 말로 상대를 고립시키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이나 우정이라는 이름의 꿀 뒤에 지배라는 칼을 숨긴 것이죠. 둘째, 직장 내 사내 정치, 앞에서는 최고야, 믿어라고 칭찬하면서 뒤에서는 상사에게 보고서를 가로채거나 허위 소문을 퍼뜨리는 동료. 이것이 현대판 이임보입니다. 셋째, 과도한 투자 제한. 너에게만 알려주는 정보야 라고 접근하는 사기꾼들의 언어는 언제나 꿀처럼 달콤합니다. 그 꿀을 핥는 순간 우리의 자산을 베어버리는 칼날이 작동하죠. 구밀복검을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은 나의 취약점을 파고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실천 가이드, 칼을 품은 꿀로부터 나를 지키는 법, 세 가지 가이드를 드립니다. 가이드 1. 조건 없는 호의를 객관화하라. 누군가 지나치게 나를 치켜세우거나 이유 없이 과한 호의를 베푼다면 잠시 거리를 두고 그가 이 행동을 통해 얻을 이득이 무엇인지 냉정하게 분석해 보세요. 가이드 2. 말이 아닌 행적을 보라. 꿀 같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과거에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는지, 위기의 순간에 어떤 선택을 했는지를 관찰하세요. 행적은 배 속에 칼을 숨기지 못합니다. 가이드 3. 나만의 방패를 키워라. 내면이 단단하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달콤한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건강한 자존감은 구밀복검을 막아내는 가장 강력한 갑옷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꿀이 달콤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의 친절에 의심부터 할 필요는 없지만 나의 중심을 잃지 않는 경계심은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지혜입니다. 오늘 한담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구밀복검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곁에 오직 진실한 마음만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푸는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한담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